어, 저 드디어 이런 뚱뚱한 몰골을 나타내다니. 말도, 말도 안 돼. 이것만 보면 되죠? <laughs>
박수 한 번만 치고 할게요.
제가 하실까요?
네. 하나, 둘, 셋.
탁!
자기소개 해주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드럼캣 십오 년차 배우, 그리고 이번에 라임스틱을 제작에 참여하게 된 진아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, 본인 목소리도 다시 한번 해주세요.
네?
본인 목소리도 다시 한번 해주세요.
<laughs> 다 내 목소리로?
네.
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저는 드럼캣 배우 십오 년 차이고 또 이번에 라임스틱 제작에 참여하게 된 진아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이런 목소리 원하시는 거죠?
네.
네.
<laughs> 라임스틱이라는 의미가 뭐예요?
<laughs> 네, 라임스틱은 뭐 다른 큰 의미가 있진 않고요. 이름 그 자체에서 라임, 어, 상큼하고 또 fresh한 느낌과 스틱이 만났기 때문에 라임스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건강하다는 팀의 이름이겠죠?
드럼캣으로 무대에서 공연을 했을 때랑 지금 라임스틱을 이제 가르칠 때 차이점이라는 건 어떻게 보나요?
네네. 일단 무대에서 공연을 했을 때는 또 누군가가 저에게 이렇게 이 곡에 대한 이해나 이런 이 곡 특성에 대해서 제가 맞춰서 연주를 해야 했었다면, 지금 라임스틱 아이들을 가리킬 때는 진짜 어떠한 장르를 만난다 할지라도 정확하게 이렇게 잘 칠 수 있도록 가리키고 있는데, 음, 차이점은 정말 이 아이들이 잘 쳐서 정말 예쁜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어서 거기에 중점을 두고 가리키고 있습니다.
드럼캣에서 이제 합류를 한 멤버도 있고 오디션을 통해서 이제 뽑은 멤버도 있는데, 어, 합류하게 된 뭐 이유다?
네.
뭐 오디션 때 이 친구는 이렇게 뽑았다라는 계기가 이제 있으신가요?
음, 일단 제일 먼저 만났던 친구는 채은이에요. 채은이를 만났을 때는, 어, 가지고 있는 목소리나 그리고 그때 노래 불렀을 때나 이렇게 그 처음 드럼을 만졌을 때 그 느낌이 굉장히 좋았어요. 굉장히 설레어 했고, 그리고 가지고 있는 그런 목소리 통해서 가지고 있던 건강함이 제 마음에 가장 많이 남았었고, 그래서 이 친구랑 같이 하면 되게 재밌고 건강하게 무대를 만들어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채은이를 합류하게 되었고요. 또 경민이 같은 경우는, 어, 처음 만났을 때 굉장히, 음, 매력적이었어요. 어, 가지고 있는 끼도 많았고, 그리고 무대에서 자기를 표현할 줄 아는 무언가 그 꿈틀거리는 게 있어서, 아, 이 친구 진짜 잘 한번 도와주고 키워주고 많은 걸 알려주고 싶다. 이제 그리고 이 친구가 무대에 섰을 때 어떤 느낌일까 너무 궁금했어요. 그래서 꼭, 꼭 데려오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루이는 이제 알다시피 중국 사람이잖아요.
어, 저는 그 꿈꿨던 적이 있어요. 많은 다국민, 다국적 사람들이 모여서 공연을 하면 어떨까. 근데 그러기에 딱 이렇게 루이가 아주 예쁜 모습으로 참여를 해줘서 너무 반가웠고, 정말 우리가 언어가 없이도 문화를 이뤄갈 수 있다는 것을 함께 좀 하고 싶은 좀 도전 의식 같은 것들이 좀 생겼고요. 근데 이 친구들하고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 드럼의 기능을 가지고 에너지를 익히기가 좀 많이 어려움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 팀하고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았던 우리 해나와 유연이를 영입하게 되었죠.
그럼 라임스틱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, 비전, 뭐 색깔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쨌든 저희가 드럼캣으로 오랫동안 이렇게 활동해 오면서 어, 많은 장비 그리고 많은 이제 고정적인 그 블랙이라는 색깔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한계적인 부분들이 좀 많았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라임스틱은 말 그대로 정말 대중과 가까워질 수 있고 어, 누-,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 공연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은 말 그대로 정말 프레시하고 건강한 그런 문화를 앞으로 리드해 갈 멋진 차세대 문화의 주역들로 섰으면 하는 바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
감독 총괄을 맡게 된 이유에 대해서 한번,
저도 오늘 제가 여기 왜 왔는지. 어, 저는 제가 드럼캣에 어, 어떻게 보면 이름이 많이 바뀌었지만 저는 열아홉 살에 여-, 이 팀에 합류하게 되었고 지금 올해로는 거의 이십 년 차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데, 제가 막내부터 리더가 되고 리더에서 팀장이 되고 팀장이 되면서 지금 프로젝트를 맡게 되는 그런 과정 중에 오면서 음, 이걸 참여하게 된 건 이 팀을 정말 사랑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. 모든 배우들이 드럼캣을 사랑했지만 이 드럼캣이 그냥 드럼캣에 있는 하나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을 지키고 싶었고, 음, 그 지키는 약속이 꼭 저의 모습만이 아니라 또 저희 유니팀을 통해서 또 계속해서 발전해가는 이런 공연이 발전해가는 그런 모습들을 그들에게 선물하고 싶었는데, 그러기는 이제 제 나이도 많이 찼고 이제 새로운 아이들을 통해서 널리 널리 멀리 멀리 가는 게 훨씬 좋잖아요. 그래서 전 아직까지 이곳에서 그 꿈을 꾸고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아니면 뭐 각오 같은 게 바라는 게 있다면은.
사실 아이들이 이 드럼과 무언가를 결합해서 만들어 간다는 게 눈에 보여져 있는 장르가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되게 뜬구름처럼 보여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저희 아이들에게 꼭 하고 싶은 이야기는 남들이 다 하고 있는 거를 따라서 가는 삶이 아니라 우리가 잘하는 것을 세상에 선보, 선보이는 그런 팀의 아이들로 자랐으면 좋겠어요. 정말 여-, 이곳에서 내가 하고 싶은 거, 내가 원하는 것을 정말 작품으로 사람들에게 전달할 때 같이 이렇게 프로젝트를 같이 만들어 갔으면 하는 어, 제작자의 마음으로 참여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. 어, 이, 이 친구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, 가졌던 꿈이나 나름대로의 비전들이 아, 정말 꿈과 비전만이 아니었구나, 실제 가능했던 거구나라는 것을 스스로 볼 수 있는 그런 무대였으면 좋겠고 그런 작품이었으면 좋겠어요. 어, 라임스틱 얘들아, 음, 어, 진짜 오랫동안 너희들을 많이 보고 싶어 했었던 내 지난 시간들이 있었는데, 어, 우리는 이렇게 기초를 다져놨던 그런 시간들이었다면 너희들은 이제 훨훨 날아갈 그런 시대를 만났다고 생각을 해. 그래서 너희가 가지고 있었던 그 열정과 에너지를 어, 널리 널리 많은 사람들에게 좋고 행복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들을 많이 널리 펼쳐줬으면 좋겠어. 그러기 위해서 많이 애쓰고 노력하고 너희들 돕고 응원하고 기도할 테니까 정말 지치지 말고 그 꿈을 향해서 멋지게 비상하기를 바랄게. 화이팅!